Fabulous. Trendy. Stunning.
오케이.
Beautiful.
아, 이 다음에
Dazzling. Beautiful. Beautiful. Gorgeous.
아,
Chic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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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했어. 아, 짜증나.
En vogue. Fabulous. Stunning.
음,
Fashionable.
오, 잘하면 깰지도?
Beautiful.
어, 이번엔 깰지도? 잠깐. 아, 음, 아, 두 개 남았는데. 아, 진짜. 아, 아, 되게 어렵네, 진짜. 아, 씨. 다시. 응? 뭐야. 아, 뭐야. 진짜, 아니, 몰라. 일단 무시하고 해. 응? 뭐야. 여보세요? 어. 아, 아직 안 봤는데. 왜? 아, 뭔데? 아, 말해봐. 뭔데? 아, 나 게임해야 되는데. 아니, 이게 깰 듯 말 듯 하면서 지금 못 깨는 게임이 하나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집중하고 있었거든? 지금 꼭 봐야 되는 거야? 아, 아, 알았어. 잠깐만. 아, 음, 지금 음? 뭐야 이게? 아, 이게 뭐야? 그냥 밤하늘만 그냥 때롱 나오는데? 뭔데 이게? 아, 아 오늘 밤부터 새벽까지 쌍둥이자리 쪽에 유성우? 아, 이게 그거 볼 수 있는 링크야? 음, 어, 근데 왜? 이거 왜? 같이 보. <laughs> 아이, 나 게임하고 있었는데. 에, 뭐, 이 뭔데 이게? 유성우가 뭐 보여 이거? 이거 무슨 별자리냐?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은 별자리기는 한데. 오, 야, 아니다. 좀 움직이는데? 좀 비행기인가? 에이, 비행기네. 어, 비행기 많다. 몇 대냐? 야, 세 대가 한꺼번에 움직이네. 뭐냐 이거? 유에프오인가? 유성우 안 보이는데? 어디? 어, 어디? 안 보이는데? 어, 뭐 가운데 쪽 보고 있... 아, 아래쪽? 아래쪽에 많이 나온다고? 아, 잠깐만. 화면 좀 키워서 한번 볼게. 잠깐만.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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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북두칠성인가? 뭐지 이게? 이게 오리온자리? 쌍둥이자리? 어, 뭐야 이거? 어디 건지 모르겠네. 아, 안 보여. 안 보인다고. 야, 유성우라면서 안 보이네. 보고 있으면 보여? <laughs> 씨. 야. 어, 음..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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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봐, 어, 야, 봤냐, 봤냐, 봤냐? 어, 어, 네가 밑에 나온다 그래가지고 밑에 보고 있었는데, 어, 야, 봤어. 오, 와, 이거 신기하다. 야, 이거 뭐냐, 이거? 어디 거냐? 이거 일본어 나오는 것 같은데, 뭔데, 이거? 이게 뭐, 라이, 라이브캠? 아, 그래? 야, 이런 것도 있구나. 어, 어, 야, 어, 야, 너 또 봤어. 어, 이거 뭐 하나 보이니까 좀 보이네? 어, 잠깐만. 야, 그러면 이거를 핸드폰 작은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응? 아, 있어봐. 잠깐만. 아, 그치. 이런 거는 큰 화면으로 봐야지. 응? 아, 모니터에 띄었어. 전체 화면. 야, 음, 이런 식으로도 유성우를 볼 수가 있구나. 야, 괜찮네. 그네. 음. 야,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밖에서 못 보고 온라인으로 보는구나, 이런 거를. 음. 야, 뭐, 유성우 떨어질 때 뭐 온라인으로도 소원 빌면은 소원 이루어져? 어? 아, 소원? 아이, 로또지. 로또. 돈 많은 백수. 아, 평생 이루어질 수 없지만 정말 꼭 이루고 싶은 소원 돈 많은 백수 아니겠어? 예, 너도 그렇잖아. <laughs> 어, 어, 봤어? 야, 내가 너랑 대화하고 있었지만 화면을 계속 쳐다보고 있었거든? 지금 하나 지나갔는데? 좀 컸는데? 화면 중앙 쪽에? <laughs> 못 봤어? 넌 지금 소원의 기회를 하나 놓쳤어. 야, 근데 <laughs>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스위치 A 버튼 눌러야 될 것 같아. 어, <laughs> 별똥별, 별똥별 모으려고. 떨어지면 A 버튼 연타해가지고 별, 별똥별 <laughs> 기도. 완전 그건데? 어, 음. 야, 오늘 눈 왔잖아. 음. 아까 잠깐 밖에 나갔다 왔거든? 아, 먹을 거 없어가지고. 내가 나가길래 어디 나가? 그냥 먹을 거 없어가지고 먹을 거 사러 왔지. 응, 슈퍼 갔다 왔어. 근데, 와, 춥더라. 아, 춥긴 예전부터 추웠어? 아, 몰라, 그건. 음, 내가 안 나가니까. 음, 그냥 이제 겨울 같은데? 아이, 물론 이미 겨울이긴 한데 내가 느끼기에는 오늘이 진정한 겨울 같았다고. 아, 야, 저거 보니까 나 옛날에 전망대 가가지고 별 봤던 기억 난다. 누구랑 갔냐고? 누구랑 갔었지?
누구랑 갔지? 잠깐만, 기억이 안 나네? 야, 남자였으면 내가 <laughs> 기억을 하고 있지. 약 올려? 너 나랑 같이 안 갔지. 이제 갔으면 네가 나한테 물어볼 리가 없지. 음. 물론 아무튼 간에 단체로 갔었어, 그때. 어, 그래서 그 별 봤던 기억이 좀 있는데? 그거랑 예전에 친구네 시골집에 놀러 가가지고 진짜 시골이었거든? 그 전봇대 같은 가로등 뭐 이런 것도 별로 없는 진짜 시골이어가지고 그때 이제 친구들 다 같이 친구네 시골에 놀러 갔단 말이야. 그래서 밤에 별 보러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 어머님이 차 태워주셔가지고 갔거든? 하늘 봤는데 와, 진짜 별밖에 없어. 태어나서 지금까지 봤던 하늘 중에서 그때 하늘만큼 별 많은 하늘 내가 본 적이 없다? 어, 진짜로. 뭐 요즘 하늘 볼 일 <laughs> 뭐 있냐, 솔직히. 어, 베란다로 보이는 하늘이 다지 뭐. 그래, 음, 뭐 그래 뭐 그렇게라도 하늘 보니까 다행이긴 한데 뭐 아무튼 음, 야, 이 화면 보고 있으니까 그때 기억난다. 그때도 좀 추웠었던 것 같은데 그때 또 두꺼운 후드를 입고 있었거든. 응. 아, 그때 좋았는데 친구들끼리 거기 그 불꽃놀이 그 손에 들고 하는 거 있잖아. 어, 그거도 했었는데. 학생 때여가지고 되게 음, 많이 옛날적 얘기야. 어. 아, 어, 어, 또 내려갔다. 어, 어, 어. 봤어? 멀티가 안 되냐, 너는. 방금 지나갔잖아. 못 봤어? 왼쪽 위에, 내, 응. 왼쪽 위에 내려가는데? 에휴, 참. 아, 이거 다 같이 보면은 좋겠다. 다른 애들도 알아, 이거? 응? 왜? 왜 나한테만 보내? 어쭈, 왜 이러세요? 작업 거세요, 저한테? 야, 너 이 소리가 들려? 야, 너 무슨, 뭐, 귀에 뭐 기계라도 뭐 심었니? 아, 건조기 소리. 야, 이게 들려? 와, 지금 나도 몰랐는데. 음, 빨래 다 됐나 보다. 다 건조 돌리고 있었거든. 음, 게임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지. 아이, 그러게, 언제 모이냐. 음, 하, 다 같이 그 학교 그 우리 잔디에 앉아가지고 맥주 마시면서 어, 달 보고 막 그랬잖아, 다들. 아, 그때 진짜 좋았는데. 아, 참. 언제쯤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놀 수 있을까? 아, 그러게. 음, 빨리 해결될 줄 알았는데 일 년을 가네. 그나마 요즘은 확진자도 더 늘어나고 난리다. 음, 너네 집은 뭐 다 안녕하시지? 음, 다행이네. 아유, 뭐 우리 집이야 뭐 다들 건강하시지. 통뼈 집안이잖아, 통뼈 집안. 음. 왜 아빠 회사에 확진자 한번 나왔었다고는 하는데, 응, 우리 아빠 검사 받았는데 음성이었어. 어, 사실 <laughs> 같은 회사에 확진자 나왔다 그래가지고 우리 아빠 엄청 쫄았는데, 어, 음, 아빠 그 회사에서 소식 듣자마자 맨날 마스크 쓰고 집에서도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 그랬다니까. 음, 근데 다, 음, 음성 나오셔가지고 다행이죠. 음. 야, 진짜 조심해라. 시국이 시국인데 마스크 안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. 어, 있다니까. 야, 오늘만 돼도 슈퍼 가는데 마스크 안 쓴 사람 봤어. 음. 아, 몰라, 뭐 잠깐 벗은 건지 아예 안 쓰고 나온 건지 나 모르지. 눈에 안 보였어, 아무튼. 에휴, 뭐 샀냐고? 우유. 내가 오늘 파파존스, 어? 브라우니를 먹었다는 거 아니겠니? 어, 아빠가 피자 사준다 그래가지고 파파존스 먹었지. 응. 근데 난 피자보다 거기 브라우니 더 좋아하거든. 그거 차갑게 냉장고에 딱 넣어놨다가 우유랑 이렇게 탁 해서 먹으면 아, 존맛대. 안 먹어봤어? 아, 진짜 이걸 안 먹어봤어? 너 단 거 잘 먹지 않았나? 어? 너 나랑 카페 갔을 때 케이크 잘 먹었었잖아. 음, 내가 거의 다 먹지 않았었던 것 같은데. 에이, 너 또 구라치고 있네. 내가 언제 다 먹었냐? 아, 같이 잘 먹잖아. 아, 그래, 뭐, 그렇다 쳐, 그래. 아무튼, 맛있어. 음, 우유랑 먹으면 되게 맛있어. 뭐, 먹을 기회 있으면 한번 먹어봐. 음. 금액? 만 구백 원인가?
어, 그거 이렇게 박스 같은 거에 들어가 있는데 그거 이렇게 잘라져 있거든? 그 한 덩어리? 그 이렇게 떠서 먹으면 돼. 어, 아홉 조각인가 열 조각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. 모르겠다. 응. 아무튼 음, 아빠는 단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엄마랑 언니랑 나랑 해가지고 지금 엄청 <laughs> 먹었지. 한 네 조각 남았어 지금. 음. 우유 없으면 너무 달아서 못 먹어 그거. 어? <laughs> 또 내려갔다 유성우. 음. 야, 아무튼 이렇게라도 같이 별 보니까 뭐 나쁘지 않네. 음. 아유, 뭘 또 봐. 이 시국에. 야, 그냥 줌으로 다 모여가지고 온라인 한번 그 술자리 한번 할까? 애들 안 본지 오래됐잖아. 응. 응, 왜 주말에 다들 뭐 집에 짱 처박혀 있더만. 어, 동습 들어오면 다들 있고 게임하고 있으면 뭐 게임하고 있다고 막 뜨더만. 음. 간만에 온라인으로 술 한잔 하자 다들. 응, 야, 네가 한번 모아봐. 응. 글쎄 시간은 한 여섯 시? 토요일 여섯 아니 안 돼, 안 돼. 여섯 시 반에 안 돼, 안 돼. 내 놀면 뭐하니 봐야 돼. 안 돼. 아, 금요일에 볼까? 금요일. 금요일 저녁에 이렇게 맥주 한 잔씩 딱 하고 그리고 이제 토요일에 늦잠 자면 되잖아. 콜? 아, 그러면 애들 한번 모아봐. 응. 응, 애들 모으면 나한테 연락 주고. 응. 아이, 그만 통화해. 나 지금 건조된 거 빨리 개러 가야 돼. <laughs> 이렇게 섭섭해하는 목소리야, 너. 야, 우리가 뭐 통화 안 하던 사이도 아니고 오늘 되게 섭섭해한다? 아, <laughs> 얼씨구. 아, 알았어. 그러면 나 저거 빨래 개고, 어, 좀 더 전화할게. 아, 저거 빨래 안 개면은 구겨진단 말이야. 주름 간다고. 응, 알았어. 응, 그래, 좀 더 전화할게. 음.